인사 담당 직원이 정규직 전환을 반대하자 욕설까지 퍼붓는 만행이 서스럼없이 자행된 권력형 비리의 온상임이 만천하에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 딸이 KT 파견 계약직 신분 때부터 VVIP로 받들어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인사 담당 직원이 정규직 전환을 반대하자 욕설까지 퍼붓는 만행이 서스럼없이 자행된 권력형 비리의 온상임이 만천하에 증명되고 있습니다. 검찰 조사와 관련자들의 진술에도 모르쇠로 일관하고 심지어 검찰을 비난하며 1인 시위와 악어의 눈물까지 흘려가며 국민을 기만해왔던 김성태 의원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 앞에 사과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대한민국 젊은 청년들에게 꿈의 직장이었던 KT를 특혜 채용 비리 창구로 전락시킨 자유한국당은 더 이상 침묵이 능사가 아닙니다. 또한 다른 미자격자인 권력자들의 자녀들의 리스트까지 만들어 VVIP로 모시며 신기보좌까지 한 KT 또한 국민 앞에 머리 숙여 사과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소수의 권력자나 특권층이 주인이 아닌 5천만 국민이 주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젊은 청년들이 사회적 불평등으로 피해자로 전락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